반갑습니다. 부산개미대장 이태양입니다. 어, 지난주, 이번주 쉬는 날이 며칠 있었죠, 그죠? 어, 다음 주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주에 한 번에서 세 번 정도 올릴 거예요. 한 번에서 세 번. 어, 왜 그러냐면 실시간으로 지금 영상을 보면서 할 수 있는 시간이 예, 채워져서 어, 그래서 지금 하루 이틀 지금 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주 중에 주간 하, 그 하루 내지 세 번, 한 번 내지 세 번 정도 올릴 거예요. 참고하시고, 어, 천 명 되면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사람들 모아가지고, 어, 여러분들한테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그 실시간으로 바로 할 수 있도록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참고하십시오. 음. 여하튼 그렇고, 어, 지금 뭐 어중이 떠중이들이 지금 주가가 올라간다고 막 지금 뭐 어중이 떠중이들이 계속 떠들고 있어요. 지금 떠들고 있어요. 이거는 또 곧 뭐냐, 여러분들한테 코피 터지게끔 만드는, 만드는 내용입니다. 코피 터지게끔 만드는 내용. 그저께 그 음봉 나온다고 고점에서 매도하라. 그죠? 그저께 고점에서 매도하라. 바로 맞죠? 그죠? 어제도 그 사실은 풋인데 땡겨 올렸어요. 땡겨 올렸는데 주가가 빠지기 위해서, 더 빠, 빠뜨리기 위해서, 개미를 죽이기 위해서, 참고하십시오. 개미를 죽이기 위해서, 어, 일봉상으로는 지수 차트가 그 저점으로 보이지만 절대 저점이 아닙니다. 그 다음 소련 우크라이나 전쟁하는 거 지금 답이 나왔어요. 소련이 이겼다고 답이 나왔습니다. 그 첫 번째 답이 어디냐면, 어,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좀 잘 못할 건데, 이해를 좀 잘 못할 건데, 차트가 모든 것을 먼저 말을 해줍니다. 차트가. 차트가 모든 것을 말을 해주는데, 어떤 걸, 어떤 거에 말을 해주냐, 어, 독일 차트가 이렇게 지금 뜨고 있잖아요. 뜨고 있잖아요. 뜨고, 독일이 뜨는데 왜 그 소련이 이겼느냐. 어, 어, 결과적인 내용은, 어, 시간이 지나서 답을 해줄 거고, 어차피 소련이 이깁니다. 그 다음에 차트를 이렇게 띄우는 첫 번째 이유가 뭐, 뭐냐. 전저점을 쉽게 깨지 않기 위해서 핵을 쏘겠다는 겁니다. 핵을 쏘겠다는 거, 어? 핵을 쏘겠다. 주가가 한번 확 여기서부터 돈, 짜야 전쟁에 보면 돈을 쉽게 그 폭락을 시키고 폭동을 시키진 않거든요. 사기꾼들이 그 더 큰 걸 갖고 오기 위해서 줬다 빼지 않습니까? 그죠? 줬다 빼자. 차트가 지금, 지금 내용 차트가 그렇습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제 말을 주구장창 잘 듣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고, 주구장창 안 듣는 분들은 또 한번 코피 터져봐야 정신을 차립니다. 정신을 차려요. 첫 번째 이유가 여러분들한테 힌트를 주면, 그 독일 차트가 밑에 아래, 아래에 갭이 있습니다. 지금 고점에 갭, 갭을 띄우고 올라가는 거는요, 급락을 시키겠다는 겁니다. 급락을. 급락을 시키겠다는 거예요. 이 저점 만 이천육백, 만 이천육백, 만 이천육백, 만 이천육백 여기잖아요. 여기. 그러면 적어도 만 오백까지는 빼겠다는 겁니다. 빼겠다는 겁니다. 빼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다우는 안 빠질까요? 다우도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니까요. 그럼 우리 지수는 안 빠지겠습니까? 전쟁하고 상관없이 저는 이천삼백이라고 그랬잖아요. 이천삼백, 이천삼백. 지금 시간이 굉장히 좀 늦어지고 있는 이천삼백이라고 그랬는데 전쟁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핵을 쏘게 되면은 어, 이천삼백은 쉽게 빠지겠죠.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중이 떠중이 증권방송들이 지, 지수가 뭐 어쩌고저쩌고 조정이 나오고 반등이 나올 거다, 이제 이천구백, 삼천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소리를 또 해놨는데 그 말 들어서는 여러분들 코피 완전히 터집니다. 어, 결론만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렸고, 오늘 우리 시장은 어떻게 될, 될 것이냐. 뺐다가 올릴 수도 있고 올렸다가 뺄 수도 있습니다. 장 초반은 여기서 약 한 십오 포인트, 아, 저, 저, 이십오 포인트 정도 상승하고 출발할 겁니다. 이십오 포인트, 이십오 포인트 정도 상승하고 출발할 건데, 올렸다 뺄 수도 있고 뺐다가 올릴 수도 있습니다. 양쪽, 양차가 지금 다 있습니다. 양차가. 양차, 오늘은. 양차가. 장 초반에 바로 올리면 있는 돈 없는 돈, 자, 선물, 선물로 이야기할게요. 장 초반에, 장 초반에 삼백육십사 점 사 점 사오 이상 올리고 시작하면 있는 돈 없는 돈 다 하방으로 때려 꽂겠습니다. 우리가 있는 돈 없는 돈, 뭐 우스갯소리로 하잖아요. 지구에 있는 돈 다 갖고 오라고, 다 갖고 오라고. 어. 장 초반에, 장 초반에, 장 초반에, 어. 근데 이제 장 초반에, 어, 그 여기서 그렇고, 뭐 여기서 시작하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삼백육십사를 통과했을 때 우리는 액션을 굉장히 강하게 취할 겁니다. 그렇게 참고해 주시고, 오늘도 그 전일날은 내가 이런, 이런 캔들 나온다고 내가 틀림없이 이야기를 했었고, 찾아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대한민국 통, 글로벌 통 전달할 때마다 안 맞는 적이 있습니까? 그죠? 그죠? 그래서 내가 통 아니겠습니까? 통. 그 리드를 잘 따라가면 여러분들 계좌가 풍족해지고, 리드를 잘못 따라가면 여러분들 계좌가 어, 폭망을 합니다. 폭망을. 잘 따라오세요. 자, 종목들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엘지화학 반등한다 그랬죠. 반등. 이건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육십오만 원까지는 나, 보고는 있습니다. 보고는 있는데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걸릴 거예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뜨더라도 그냥 다시 빠집니다. 힘없이, 힘없이 빠질 거예요. 그래서 사십만 원이 깨진다 그러니까 완전히 깨졌죠. 그죠? 깨졌죠. 어, 제가 던지면 던지는 대로 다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어, 에너지 솔루션이 뭐 어쩌고저쩌고 쌍, 상 따고 어쩌고저쩌고 막, 하, 참 어중이 떠중이들, 아이고, 카카오는요, 거래하지 마라 그랬어요. 이제 거래를 안 하는 날입니다. 이제는 네이버, 네이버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 뺐다가, 뺐다가 올리지, 올렸다가 뺄지는 몰라도 지금부터는 조심해야 될 자리입니다. 셀트리온, 셀트리온. 자, 셀트리온에 대해서 강력하게 이야기하게. Block deal, block deal. 아, 발음이 별로 안 돼. Block deal. 아, 큰 손들이 크, 크게 시장에 내, 그, 내어 판다. 한목에 판다. 이런 뜻입니다. Block deal. 전일 주가가 하락이 나온다. 삼 퍼센트 이상 하락이 나온다. 장기 콜, 레이스 콜, 가봐. 배팅 한번 해보세요. 레이스 콜. 콜이 무슨 말인지 알죠? 하방이 나온다. 장 초반에 빠지면, 뭐 십육만 원 전후에서 빠지면 레이스 콜. 이거는 시간이 가도 무조건 수익이 납니다. 수익이 납니다. 분명히 내가 말씀드렸습니다. 가급적이면 십육만 원에 깨지면 좋겠지만은 오늘 어찌 될지 모르겠어요. 어찌 될지 모르겠어요. 깨지면 좋고, 이 저점을 깨지더라도, 깨지더라도, 어, 이십일만 원까지는 온다. 이십일만 원까지는 온다. 온다. 기다리면 먹는다. 전쟁이나, 핵을 쏘더라도, 예를 들어서 핵을 쏘더라도 주가가, 음, 이렇게 흘리면 십삼만 원까지 가더라도 이십일만 원까지는 온다. 온다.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온다. 온다. 분명히 전달했습니다. 어, 카카오뱅크는 거래를 안 하는 게 좋고요. 어, 그 다음에 신풍. 신풍도 볼게요, 여러분들. 신풍제약. 정상적인 자리는 이 자리에서 지금 반등이 나온 자리인데, 이게 이제 테마주가 되고 단기 급등이 나왔어요. 단기 급등이. 단기 급등이 이렇게 나와서, 그, 이 자리에서 반등이 지금 사실, 사실은 한번 나왔죠. 뺐다 올라서 반등이 나왔는데, 여기서 떠주면, 떠주면 이 오만 사천 원을 통과합니다. 떠주면. 그러니까 당일에 바로 통과한다는 건 아니죠. 이 엘리어트 파동의 소파가 일 파, 이 파, 일 파, 이 파가 이래 되는 거죠. 일 파, 이 파, 삼 파. 삼 파 이래 됩니다. 육만 사천 원까지, 육만 사천 원까지. 어, 시간을 두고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시간을 두고. 그래서 얘는 삼 파, 사 파, 오 파가 어떻게 되느냐. 이걸 땡겨와서, 이걸 땡겨와서 그릴게요.
여기죠. 사 파, 삼, 일 파, 이 파, 삼 파, 삼 파 자리가 여기잖아요. 삼 파, 삼 파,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삼 파가 이걸 통과를 하고 사 파, 오 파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엘리어트 파동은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목표가 구만 원, 구만 원, 목표가 구만 원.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목표가 구만 원. 이 자리에서 그 반등이 크게 나와준다면은, 음, 요거보다는 얘는 테마이기 때문에, 테마이기 때문에 얘는, 얘 종목은 구만 원 간다 손치더라도 돈 백만 원 가지고, 이거 내가 이야기를 했다고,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 신풍은 만일에 그 뭐 누군가가 매수를 하고 싶으면 한 돈 백만 원 물리면 제가 다른 거를 선택을 해서 더 크게 먹을 수 있도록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건 테마는 소형으로 하는 거예요. 이게 백만 원 들어가면 셀트리온은 천만 원 들어가도 됩니다. 천만 원 들어가도 됩니다. 이게 백만 원 들어가면 셀트리온 천만 원 들어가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엘리어트 파동이 그렇고, 정상적으로 이게 테마가 아니면, 테마주가 아니면, 테마주 설명하다가 지금 이 내용이 나온 거예요. 테마주 설명하다가 테마가 아니면 테마가 아니면 정상적으로 상승을 할 거예요. 상승을 할 거예요. 그래서 테마를 떼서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서. 그래서 테마 같은 경우는 급락과 급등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금 움직이는 차트 내용이 급등주 차트 내용이에요. 급등주, 급등주 차트 내용. 급등주가 뭐냐면 이런 부분이죠. 이렇게 급등 팍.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런 식으로. 지금 그 신풍이 뭐 저 다시 이십일만 원 간다 이런 소리 누군가 한다 그러면요, 그 새끼 입을 찢어 놓으세요. 입을. 입을 찢어 놓으세요. 절대 추가적으로 도망갈 자리는 이렇게 한번 줄 수는 있어요. 도망갈 자리 내가 이때 내가 이거 십이만 오천 원까지는 간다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때가 언제냐면 이때입니다. 이게 구만 원대, 팔만 오천 원대 이때, 이때 어떤 이슈가 나와서 그랬던 거, 이게 이제 그 해외 문제 때문에 주가를 더 뺐, 뺀 거거든요. 그래서 어, 십이만 오천 원 갈 수는 있어도 지금은 좀 무리가 있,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쉽게 가지는 않을 거예요. 쉽게 가지는 않을 거고, 쉽게 가지는 않을 거고, 시간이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많이 힘들겠죠. 힘들, level up, 지금 이 자리가 뜨면은 level up 되는 단, 단계입니다. 과거 예를 들어서 신풍 같은 경우에 과거 주가가 여기가 레벨 바닥이었다 그러면 이 부분이 이제 주가를 띄우면서 자산이 좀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level up을 이 자리에서 시켜주는 부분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 낮아졌어요, 지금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셀트리온도 뭐 재무제표 때문에 뭐 문제가 생겨서 주가를 뺐는데 내용이 같습니다. 참고하시고. 여하튼 결론만 먼저 말씀드린다 그러면 오늘은 주가는 위에서 삼백육십사, 삼백육십 테마, 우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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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세, 파세 삼백육십사, 삼백육십사 이하에서는 무조건, 응? 있는 돈 없는 돈 다 하방 때린다. 장 초반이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유가, 유가 이야기를 드릴게요. 유가, 유가, 유가. 여기서 논다 그랬죠. 여기서. 여기서 논다 그랬죠. 예? 여기서 매수하라 그랬습니다. 여기까지 더, 더 가면 완전히 재수라 그랬습니다. 더 빠지면 완전히 재수라 그랬어요. 내용 다 있습니다. 더 빠지면 완전히 재수라 그랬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매수를 해도 정상적으로 내가 어떻게 이야기했느냐면 이 자리까지 오면은 무조건 매수해도 된다 그랬습니다. 무조건 매수해도 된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원달러 환율, 달러가 빠졌죠. 빠졌죠. 더 빠질 것 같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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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더 올라가면 신고점 깹니다. 이거 단기 고점 천이백사십사 점 사 원 깹니다. 달러 깨는지 안 깨지는지 보시면 달러가 깨지면 우리 지수 업종 지수가 어떻게 된다? 주가는 더 빠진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이 어떻게 된다? 지금 가격보다 더 가격이 싸진다. 더 밀린다. 반드시 짚고 넘어가시면 여러분들 계좌가 풍만해질 수 있는 내용이 충분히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